드라마 힘쎈여자 강남순 최종회가 오늘 선공개가 되었는데요. 선공개된 내용에서 힘을 다 쓴 길중간은 쓰러지는 모습이 나오게 되었고, 그러한 길중간을 서준이가 병원으로 데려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죠. 제가 지난 영상을 통해 서준이가 파벨의 진짜 숨겨진 보스라고 이야기했지만 이번 선공개까지 나온 모습을 봤을 때 서준이는 진짜 그냥 사랑인 것 같고, 하지만 법적으로 아직 남편이 있는 상황에 서준이와 불륜관계라는 설정보다 오히려 진짜 서준이가 파벨의 최종 보스가였으면 어땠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숨겨진 파벨의 최종 보스는 누구일까요? 현재 남아있는 사람 중에서 아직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사람은 브래드송 혼자인데요. 브래드송은 15회에서도 누군가와 돈거래를 하며 물건을 받는 모습과 한국에서 두고와의 전쟁을 선포하니까 갑자기 해외로 떠나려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15회에서까지 브래드송의 정체가 밝혀지지 않는 것을 봤을 때 결국 브래드송이 마지막 파벨의 최종 보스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브래드송이 러시아에서 초코파이를 밀수했었다고 했었던 이야기가 사실 초코파이에 약을 넣어서 판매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하며 러시아에서 브래드송에게 있었던 충격적인 과거들이 밝혀지게 될 것 같네요. 그렇게 마지막 최종 보스는 이제 브래드송밖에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며 황금주는 브래드송의 정체를 알게 된 후 큰 충격에 빠지게 될 것 같네요. 그렇게 이제 황금주와 브래드송의 대결이 정식적으로 시작이 될 것 같고, 마지막 최종회에서 지금보다 더 흥미로운 대결들이 펼쳐지는 것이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